Okay, and tonight, and uh, oh, this is Captain Jang. Uh, tonight's class, now I'll give you a uh, story uh, why I am teaching English. Um, with the movie 타짜.
어, 오, 이, 이거, 이것도 보고.
예, 타짜.
응.
자, 타짜. I'll go in Korean. 자, 타짜에서 예, 아귀의 소원이 뭐죠? 자, 편경장 선생님 아닐까? 편경장. 고니 사부.
아니, 그거 뭐지? 그, 그, 마, 제대로 못 봤어. <laughs> 그냥, 그냥 그거 뭐지? 그, 음, 그 뭐랄까, 가슴 큰 여자.
김혜수 씨잖아요. 가슴 큰 여자. 예. 김혜수잖아요. 김혜수.
여자, 어, 그거 너무, 너무, 그, 너무, 그 사람이 너무, 그거 뭐지?
어.
임팩트가 커서 <laughs> 나머지는 기억이 안 나.
아니 여자분이 여자분의 꽂히면 어떡해. 예.
<laughs>
아무튼 그, 그 평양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아, 너래 아귀의 소원이 뭔지 알겠어? 아귀의 소원? 아귀의 소원이 뭔지 알겠어? 알겠습니까? 압니까? 아귀의 소원 알겠어요? 모르겠죠? 예.
음.
아귀의 소원이 뭐이가? 조국의 통일? 내 손모가지야? 예. 가지고, 예. 저 똑같은 얘기로. 자, 자, 우리의 소원이 뭐이가? 예, 폰크랩, 우리의 소원이 뭐이가? 조국의 통일? 헬조선 탈출이잖아요. 예. 예. 나의 소원은 첫째도 탈출, 두 번째도 탈출, 세 번째도 탈출. 예. 헬조선 탈출이다. 예. 백, 백발, 백발, 백발 장구 선생님. 이렇게. 예. 예. 뭐, 그 킬구 선생은 뭐라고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백발 장구 선생의 소원은, 예. 첫째도 탈출이요, 둘째도 탈출, 셋째도 탈출이죠.
조국.
예. 그래서 제가 앞에도 지금 녹화 안 된 부분 말씀드리면은, 지금도 지금 고소논의 할 수 있는 게 한 열다섯 건 쌓여 있어요.
아,
예. 뭉텅이로 쌓여 있고, 시효 지나려면 한 이, 삼 년 지나야 되고요. 한 계산해 보면은 자, 한 달에 한 세 건만 처리해도 한 한 달로 그냥 오백 떨어지는데 그냥 먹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사는데 제 첫 번째 목적이 돈이 아니잖아요. 예.
음,
이제 그 이제 그 외국어 공부를 계속 하려면은 저도 안 까먹으려면 여러분들 계속 가르쳐야 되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배우지만 저도 여러분들 가르치면서 계속 공부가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겠어요?
음.
예. 가지고 그 그래서 이제 그 그거 고소권은 이제 가능한 안 다루고 아 이 녹화 나가버리면 또 마음껏 저 악플을 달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laughs> 가지고 예.
<laughs>
그 관두고 내가 관두긴 하는데 관두긴 하는데 예, 가지고 가급적 저기 우리 저기 변호사님 설득해가지고 지금 좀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지금 또, 또 편지를 하나 쓸 거지만 변호사님한테 그분이 이제 기본 지방 사건 수임하는데 기본 저기 사백만 원 달래 한 건당 최소. 예.
음,
제가 먹는 거 없고 예.
음,
사백만 원 달라고. 근데 제가 좀 잘 얘기를 해가지고 아니 그 가벼운 건인데 이런 뭐, 뭐 무슨 모욕죄 뭐 온라인상 명예훼손 이런 거는 그러니까 뭐 그냥 서류만 처리해 주시면 되는데 그러지 말고 제가 그 뭐 그냥 그 승소가액 뭐 합의금 안 나오면 할 수 없고 승소가액 뭐 오십 오십 퍼센트 드릴 테니까 예, 그냥 그냥 무료로 그 서류 작성해 달라고 제가 그 열다섯 건 다 던져 드릴 테니까
사백. 어,
<laughs> 지금 그렇게 할까 생각 중이에요. 예. 돈 안 된다고 이거 예.
사실
음.
그거 뭐지? 변호사들이 요새 그거 뭐지? 장사를 너무 그렇게 하는 것 같아. 예를 들면 사람들은 그거 뭐지? 티셔츠를 원하는데 변호사들은 그거 뭐지? 황금 드레스를 그거 사백만 원 아니면 못 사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 소소한 작은 건 여러 개 먹으면 되는데 그걸 그렇게 안 하시더라고. 예.
박, 박리다매가 대세인데 햄버거 지금도 보니까 네이버 햄버거 광고하네.
네.
어, 왜 변호사들이 그렇게 하냐?
맞아요, 맞아요. 아, 역시 이거 사업 감각이 탁월하세요. 예. 그러면 한국에서 사업을 하는 감각이 어느 정도 있다고 치면은요. 외국 가면은 사업할 거 더 많습니다. 천지예요.
아, 사실 나는 고소장 쓰는 법 좀 배우, 고소장 쓰는 법이랑 그거 할 수 있는 거 좀 배우고 싶어. 솔직히 사이버 모욕죄 같은 거 진짜 완전 신세계인데.
아, 그거는 그러면은 토익 저기 육백 넘고 확정되는 대로 그 제가 클래스를 개설할게요.
사이버 모,
고소장 쓰기.
<laughs>
예. 저렴하게, 저렴하게. 논술은 제가 좀 많이 받습니다. 뭐 거의 백만 원 단위까지 받고 있는데, 예. 그건, 그건 논술이고, 일반인 이제 소장 쓰기 이런 거는 조금 저렴하게 이렇게 그 운영하도록 할게요.
음.
그 똑같, 일반인 그냥 뭐 영어 회화 같이 운영을 한번 해보려고요. 재밌겠다. 오, 사업 아이템 주셨어. 아, 네, 생각도 안 했는데, 고소장 쓰기.
저 어디 메모해놔.
예. 아, 이게 메모해놔야지. 아, 고소장 쓰기, 형사 절차 클래스, 뭐 이런 거는.
<laughs> 그거 뭐지?
아, 이-
좀, 좀 사, 좀 사소한 것들.
예, 사소한 것들. 예, 사소한 것들. 저도 제, 제- 공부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땅 복잡한 거 몰라요. 뭐, 저기 뭐, 예. 뭐, 거기 뭐 땅, 땅 가지고 뭐 소송하고 하면 몰라요. 저도. 거기서부터는. 가지고. 아, 이런 지금 법 관련 이게 시장이, 교육 시장이 커질 것 같은데, 일단 생각하는 건 참, 예, 예, 예.
그거 페북 같은 페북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좀 유명 페북이나 뭐 그런 유- 좀 엄청 유명한 애들은 돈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그냥 변호사를 쓰고 좀 돈이 애매하게 많고 그거 뭐지? 그 악플은 많이 달 악플은 많이 달린 애들 그런 애들 얘기해가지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게다가 또 양 박사의 그 특히 신상털이법까지 뭐 그런 것 좀 하면.
그분은 거의 사립탐정수 나 완전 감동받았는데. 예. 그저 그 핸드폰 그거 <laughs> 핸드폰.
근데 양 박사 양 박사 보면 있잖아요. 그 본인이 다 캔 게 아니고 또 내덕들에게서 발이 넓으니까 사람들이 다 존나 그거 뭐지 본인을 가만 본인은 한 내가 보니까 본인이 찾은 거 절반 그거 뭐지 주변 사람들이 찾아준 거 절반 정도야.
와.
<laughs>
대단해, 대단해. 와, 엄청난 이건 완전히 그 암묵 조직이 대부네.
막 너, 어 그냥 그거 뭐지 암흑조직의 대부가 너 찍었어 이러면 그거 뭐지 쫄따 쫄따들이 그러니까 걔랑 서인 쫄따들이 다 갖다 바쳐.
예. 와. 예. 어우, 그럼 나는 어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그런 대부랑 대부랑 그때 한번 썰전을 했었는데 압니까? 썰전한 거?
어 기억 안 나는데 대부도 했어?
아, 모르시는구나. 예.
아 싸운 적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어 나 하긴 나도 주승상이랑 싸운 적 있어.
예. 아. 그 아무튼 아니 뭐 누가 이겼다 뭐 그런 게 아닌데 뭐 하여튼 그때 그 이제 그 이제 하여튼 그 뭐냐 아 그건 뭐 자세한 건 한번 그 글 찾아보시면 나와요.
응.
네.
음, 링크해 주면 좋.
그양 양 박사님 가가지고 장대위 찾아보면 나오고 저한테 가면은 그 양중사 치면 쭉 나와요. 아무튼 <laughs> 맞아.
음. 어.
가지고 아무튼 뭐 되게 재밌게 끝났는데 예. 아이씨 그런 조직이 대본 줄은 잘 몰랐는데 아우 지금 생각 좀 엄청난 짓을 이런 <laughs> 예.
근데 그 근데 그 사람은 사과하면 진짜, 진짜 뒤끝 없기 때문에
예.
용 그거 뭐지 잘못했다 빌면 다 용서해줘.
음. 예.
<laughs> 그래가지고 그 짭새 그래가지고 그 피레미들이 뭣도 모르고 덤비다가 다, 다 털리는 거라.
음, 음.
아니 뭐, 뭘 사과하고 이런 문제는 아니었고요. 예. 그 아무튼 뭐 한,
그냥 잘못했, 그 잘, 내가 잘못했다 싶으면 사과하고, 그리고 제가 잘못했다 싶으면, 언제 나하고도 싸움 붙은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때, 그때 양 박사가 오해한 거였어.
예. 예.
내가 그냥 별 생각 없이, 그거, 아, 그거, 저, 별 생각 없이 쓴 건데 자기 저격했다 생각해서, 그, 어, 아닌데, 이렇게 했더니, 어, 미안하다고 자기 나가. <laughs>
예, 아, 저 그분은 그거는 괜찮더라고요. 예. 그 자기가 조금 오해했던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가지고 굉장히 좀 놀랐어요. 이런 분도 있구나. 예. 아니 그 뭐 네티즌들 보통 소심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
응.
가지고 이제 막 그 되게 좀 이상한 사람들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 예. 제가 놀랐어요. 그게 와, 이런 괜찮은 분도 많구나 가지고. 예. 아무튼 그 뭐 굉장히 좋았고, 어, 그 우리의 이제 소원에 충실해가지고, 야 이거 아니 그 아무튼 그 온라인 조직을 구축하면은 그 뭐요 이, 이 저도 좀 한 다리 거들고 이렇게 하면은 뭔가 비즈니스가 될 것 같은데. 아 재밌겠다.
근데 그거 뭐지?
예.
그, 네, 네이버는 솔직히 요새 탈출하는 게 양이 좀 많아져가지고, 페, 페북이나 트위터로.
그렇죠. 예.
나는 근데 트위, 페북 트위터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남아있긴 한데. <laughs>
그 네이버 왜 망한지 알아요?
응?
네이버 왜 망해가는지 알아요?
왜?
블로그 줄고 있잖아요. 블로그 인구가.
그죠.
예.
블로그 인구가 줄면 이제 검색도 잘 안 되고.
예.
근데 검색 엔진은 지금도 망해서 안 써.
네. 제가, 제가 본격적으로 블로그를 시작해서 그래요.
<laughs> 거의. 응?
제가 본격적으로 블로그를 시작하고부터 네이버가 기울어지기 시작했어요. 거의 시기적으로 정확히 일치해요.
아, 아, 잠- 잠시만.
예.
제발 캐나다 이민 오지 마세요. <laughs>
제가 말아먹은 게 하나 두 개 아니에요. 제가 손대가지고 성한 게 없어. 언제냐 저기 싸이월드 없앴지. 예. 다음 블로그 없앴지. 예. 아니 내가 의도한 건 아닌데 다 없어지더라고. 제가 하려고 하면 다 없어지더라고 좀. 예.
주호민이야?
예. 티스토리도 거의 망한 거 알죠?
어, 나도 예전에 초대장만 받을 수 있는 그 고오급이라 해서 가봤는데, 좋긴 좋은데 이상하게 정이 안 가.
예.
<laughs>
예. 티스토리도 하고 제가 그러니까 손댔어요. 손대고 없어졌어요. 아니 지금 마, 많이 몰락했어요. 예.
응, 몰락 많이 했어.
그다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시작한 다음에 시작할 땐 안 망, 안 없, 안, 안 흔들려.
그나마 할 만한 게 네이버.
시작 딱 하고 아 재밌네 본격적으로 좀 끌어모아 볼까 해가 막 올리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확 기울여. <laughs> 티스토리, 다음 블로그, 싸이월드, 어, 그다음에 어 그것도 없어졌지. 걔는 아예 없어졌지. 야후 점 씨오 점 케이알, 야후 코리아.
아, 야후.
아, 그 야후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했던 거기 때문에 야후는 넣지 마.
예.
야후는 그냥 세대 문제야. 그냥 그 시간에 태어, 그 시대에 태어났으면 다 야후를 했고, 그냥 어쩌다 보니 그 야후가 없어진 거야.
예. 아, 그런가. 하여튼 제가 하고부터 이 다 없어지던데. 야후, 다음 블로그, 티스토리, 이제 싸이월드, 예. 하여튼 뭐 줄줄이 다 이제 몰락을 하더라고요. 예. 거의 뭐 그, 그 세이클럽도 제가 하고부터 유료로 바뀌고, 예.
<laughs>
이제 네이버까지 이제 네이버까지 휘청거리게 됐어요.
이제 어르신들
이제 저 때문에. 예.
<laughs>
아, 뭐 하면 안 돼, 하여튼 내가. 예. 뭐 제가 갔던 과는 뭐 그 거의 거의 폐지 분위기가 됐잖아요. 폐지. 예.
로스쿨.
대단히 완전 마이너스의 손. 아. 뭐 주식계 주식에서도 또 하, 물론 뭐 제가 크게 까먹진 않고 플러스 나긴 했습니다만은 끝내 끝내 플러스 만들긴 했습니다. 제가 주식으로 본격적으로 돈을 벌어봐야 되겠다. 이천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딱 시작하니까 이천팔 년 리만 브라더스 세계 금융위기였죠. 세계 금융위기. 예. 제가 꼭 그 이천오 년에 주식을 배웠는데 이천칠 년부터 대대적으로 몇 억씩 쏟아, 쏟아 부었거든요.
으아.
이천칠 년부터. 그랬더니 이천팔 년 와!
응.
네. 아, 대단한 것 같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제 흑역사를 잠시 말씀드렸고요. 예. 요거는 어, 여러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뭘로 잡지? 이 제목이 고소장이 아니고 뭐야 이거 타짜. 예. 뭘 주제로 할까요 이번 거는?
음, 이번 거요?
예.
탈조선? <laughs>
탈조선, 예, 탈조선, 예, 헬탈조선.
탈조선 주제로, 헬탈조선 주제로 영, 영어 얘기, 영어로 한, 그거 뭐지?
예,
사십 초?
예, 예, 오케이.
일 분? 블라블라블라.
자, 그렇게 하도록 하고, 자, 우리 한 개 파일만 더 뜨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